송원재TV 시작하겠습니다. 진실공방. 원희룡 후보가 이준석을 향해서 자신과 통화한 18분 동안의 그 통화 내역을 모두 밝혀라. 지난밤에 이준석이 그 일부분을 밝혔기 때문에 그 일부분도 오역이 많았다. 이제 문제가 됐으니까 전체를 다 밝혀라 라고 요구를 했는데, 이준석이 조금 전에 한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왜 밝히라고 하는지 의도를 몰라서 밝힐 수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이준석의 의도를 모른다니까 알려드려야겠습니다. 이준석 대표가 불공정하다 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판단을 국민들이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지금 그걸 요구하고 있는 것도 이준석이 과연 18분 동안 윤석열에 대해서 또 국민의힘의 후보 경선에 대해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어떤 생각을 원희룡에게 이야기했는지 그 전모를 지금 알고 싶은 겁니다. 이미 지난밤에 자기 스스로 일부는 깠으니까 이제 전체를 다 까라라는 것이고, 이준석이 만약 전체를 공개하지 않으면 원희룡이 좌시하지 않겠다라고 했습니다. 원희룡이 자신의 기억을 되살려서 18분 동안의 통화 내역을 요약한 것이라도 발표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 다음 지금 많은 이야기들이 국민의힘 안팎에서 나오고 있는데, 이준석이 지난 2개월 동안 자기와 친한 사람들을 주로 대상으로 해서 많은 이야기들을 했다라는 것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윤석열에 대해서, 경선에 대해서, 안철수에 대해서 그 이준석의 말들을 모두 정리해서 한번 밝혀야 될 이유가 생긴 셈입니다. 그 다음 또 중요한 것이 이 이준석과 원희룡의 전화통화 진실공방, 여기에 대해서 그 많은 국민의힘의 대선 주자들이 왜 입장 표명을 하지 않고 있느냐 하는 점입니다. 이건 지금 토론의 문제도 아니고, 토론의 문제면 유불리도 있을 수 있고 많은 계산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대선 주자 입장에서 자신의 말 한마디가 언론에 나가는 것 크지 않습니까? 소중하지 않습니까? 왜 여기에서 침묵을 지키고 있느냐라는 겁니다. 이건 지금 경선의 공정성에 관한 문제지 않습니까? 드디어 오늘 최재형 후보가 입을 열었습니다. 최재형 후보가 이 녹취록 공방에 대해서 당사자 사이에 내밀한 내용을 공개한 것은 적절치 않지만 이미 논란이 됐다면 사실 그대로를 밝히는 것이 공인의 도리라고 생각한다 라고 하면서 이준석이 18분의 통화 녹취 그걸 모두 공개하라 라고 촉구를 했습니다. 윤석열 캠프 쪽에서는 언론에 불공정 시비에 휘말릴 수 있는 부적절한 내용이었다라는 정도로 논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하태경 후보는 오늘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어서 어느 나라 대통령이 사적 통화 내용을 왜곡해서 뒤통수를 치냐, 원희룡 후보는 대통령이 될 자격이 없는 사람이다. 원희룡 후보가 통화 내용을 왜곡해서 이준석의 뒤통수를 쳤다. 그래서 대통령 후보로 나설 자격이 없다. 이렇게 공격을 했습니다. 좋고요. 입장을 밝히는 것은 좋다고 봅니다. 또 홍준표 후보는 나이 어린 당대표를 깔보고 저항하고 있다. 나이 어린 당대표를 흔들지 마라 라고 했습니다. 유승민 캠프의 오신환 전 의원은 녹취록을 공개한 것은 부적절하다라고 했고, 며칠 전에는 당대표를 흔드는 것도 부적절하다라고 논평을 낸 바가 있습니다. 국민의힘에는 이 밖에도 윤희숙, 장기표, 안상수, 황교안, 박진 등 일정 부분 국민들의 신망을 받는 많은 좋은 후보들이 있습니다. 왜 입장을 밝히지 않는가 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지금 경선을 앞두고 이제 당대표, 당 지도부가 이 경선을 공정하게 관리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논쟁입니다. 이걸 또 당대표인 이준석 스스로 녹취를 했고 그 녹취 일부를 자기 손으로 자기 스스로 공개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공개하지 못할 이유가 없고 공개하라고 요구하지 못할 이유가 없습니다. 지금 어제 국민의힘의 최고위원회의에서 오는 25일 토론회는 하지 않지만 정견 발표회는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정견 발표회 26일 날 이제 선거관리위원회가 출범을 합니다. 선거관리위원회가 출범하기 전에 토론회를 비롯한 이런 후보들을 모아서 발표하든지 이런 것을 왜 하느냐, 월권 아니냐, 이게 원칙이 아니다 라는 부분의 지적이 타당하다는 것은 모두 다 드러난 사실 아닙니까? 정견 발표회라고 또 이렇게 바꿔서 이렇게 하는 게 맞느냐, 본 경선 전에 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국민의힘 많은 사람들은 이걸 김기현 원내대표가 절충안으로 내놓은 부분입니다. 이준석으로 빚어지는 많은 이 내분, 최고위원회의가 제대로 되지도 않는 부분들을 김기현 원내대표가 많이 이렇게 중재해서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김기현 원내대표가 또 이렇게 중재안을 내놓았는데 또 그 체면도 보고 또 얘기도 있었으니까 뭐 정견 발표회라니까 해야 하지 않겠나, 하는 게 좋지 않겠나, 이렇게 지금 무마하고 넘어가는 형국입니다. 정견 발표회 좋습니다. 꼭 해야 된다면 모든 대선 후보들이 여기에 전부 모여서 이준석 당대표의 경선 불공정 시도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얘기하는 것이 맞다. 집중적으로 자기의 견해를 밝히고 그 자기의 견해에 대해서, 자기의 입장에 대해서 평가를 받는 것이 맞다. 그 전에 물론 원희룡 후보도 자신이 이준석에게 들은 18분 동안의 통화 내역, 그걸 요약해서 밝혀야 합니다. 그 다음 이준석에게 그동안 많은 사람들이 이준석이 윤석열을 비난하는 것을 들었다 라고 하는 얘기들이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그거 정리해서 모두 밝혀야 합니다. 밝히고 난 다음에 정견 발표회장에서 지금 많은 대선 후보들이 자기 입장을 밝히고 평가를 받자.
이대로 가서 이준석의 공정성이 과연 확보될 수 있겠느냐 하는 부분에 대해서 평가를 정확한 진단을 내려보자 하는 점입니다. 그 다음 선관위원장으로 서병수 경선준비위원장을 그대로 임명하겠다라고 하는 이 이준석이 계속 고집을 부리는데, 선거관리위원장은 이준석 대표가 뭘 잘 모르는 모양인데, 선거관리위원장은 많은 대선 후보들 그리고 당 안팎의 많은 사람들이 그 정도면 무난하다라고 하는 사람을 원래 위촉을 하는 겁니다. 논란이 어느 정도만 있어도 다 피합니다. 또 무슨 의도를 갖고 서병수를 고집하느냐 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도 막아야 합니다. 모두 대선 후보들이 모두 나서야 합니다. 이런 부분들을 막고 본 경선에 들어가야 경선이 제대로 치러질 수 있습니다. 3개월 동안 경선을 펼쳐가야 하는데 지금 대선 후보들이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신의 의견을 내고 바로잡지 않으면 이 이준석의 불공정한 칼날, 비난이 누구에게 향할지 아무도 짐작할 수가 없습니다. 누구와의 대화, 통화를 녹취하고 그 녹취를 까는 것에 익숙한 이준석이 이 원희룡과의 대화, 18분의 대화는 까지 않겠다고 버티고 발뺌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원희룡이 까야 합니다. 이준석과 통화한 내용, 충격적이라고 이야기한 그 내용을 모두 공개해야 할 때라고 봅니다. 이준석과 원희룡의 이 진실 공방 얘기를 하니까 아무래도 좀 이렇게 심각해지는데 오늘 뭐 재미난 이야기도 있었습니다. 허경영 국가혁명당 명예대표가 대선 출마 선언을 하면서 행주산성에 가서 하얀 백마를 타고 장군의 옷을 입고 칼을 차고 대선 출마 선언을 했습니다. 행주산성은 그 왜구의 침략에 맞서서 그 의병이 싸웠던 그 장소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하얀 말을 타고 장군의 옷을 입고 복장을, 칼을 차고 이제 나라를 살리겠다. 백마탄 초인, 백마탄 장군으로 나라를 살리겠다 하고 나섰습니다. 그리고 선거 공약으로 2개월 내에 전 국민에게 1억씩 주고 또 결혼하는 사람에겐 3억씩 주고 그동안 자신이 오랫동안 많이 공약해 왔던 내용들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저는 일전에 유튜브에서 이 허경영과 이재명이 이제 거의 닮은 꼴이다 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민주당의 이재명 후보가 하는 행태를 보고 있으면 차라리 허경영이 낫다, 차라리 이재명보다는 허경영이 더 낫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허경영 후보는 그래도 재미라도 있지 않습니까? 또 1억 3억 이재명은 고작 준다는 게 몇십만 원, 뭐 몇백만 원 이러는데 허경영은 그래도 1억 3억이지 않습니까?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라고 하더라도 몇십만 원보다야 1억 3억이 낫지 않습니까? 한번 웃을 수나 있죠.
이재명보다 허경영이 훨씬 낫고 오늘 그 백마를 타고 행주산성에서, 행주산성은 국수도 맛있고 또 장어도 맛있고 해서 저도 가끔씩 한 번씩 들르는데, 백마를 타고 장군의 옷을 입고 칼을 차고 행주산성에서 대권 도전을 선언한 허경영, 아이디어 괜찮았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보셨습니까? 고맙습니다.